어, 보인다. 야, 영상각 나왔다, 영상각. 아씨, 나왔다. 하나 더 있잖아. 양서 그 아이템 먹으면 안 돼? 나 그거 시작.
진짜 한 방이면.
집요하다, 집요해.
아,
나 산 찍어도 돼? 누구나 봐줘. 이씨.
도망가.
찍었어. 야, 먹을 거 존나 없어. 아씨, 야. 대박이야. 연사총 하나도 안 나왔어.
와, 씨, 깜짝이야. 사람인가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뭔 5탄 많아.
숨어있다, 갑자기.
나 7탄총이야. 나 5탄 다 버렸어, 내가. 아씨, 없네. 47명 다 죽일 수 있다니까. 어? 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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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저기 또 있다.
어? 저 사람인데? 사람인데? 간다?
응.
야, 이거 사람이야, 사람인데, 사람. 간다?
어딨어? 여기 사람 존나 많텐데 여기. 야, 여기 언덕 일로 와봐. 양서 나 백업해줘. 차 지나간다.
다 또 지나간다.
뭐 먹고 싶은 거 있어 근데 차?
전 앞에. 왼쪽에. 둘리. 보이지?
어. 야, 저기 3조 새거 있냐 혹시?
비켜.
어. 아, 혹시 그거 없나 그거?
야, 뒤에. 봤어? 나무 뒤에.
간다.
이거 앞에
야, 요즘 컴퓨터 하나 더 있다.
맛집인데?
야, 이거는 이거 쇼츠가 아니라 이거 유튜브 각인데?
맛집인데?
우리 보고
길바닥에 있잖아.
간다. 뒤졌어 개새끼 너 일로.
건물 뒤에 있다.
알아. 쟤 반피야. 내가 죽여가지고. 어딨니? 너 어딨니? 야, 또 가자. 또 가자, 또 가자.
이제 사람
야, 이거 치킨 먹어야 돼. 어.
보여?
어. 존나 멀리 도망가던데? 아, 근데 5탄이 별로 없다. 왜 희한하지? 왜 5탄이 없지, 이렇게?
야, 보급 떨어진 거 실화니?
어디?
네 오른쪽.
안 보여.
여기 내려왔어요, 내려왔어. 보급 내려왔어. 어? 보급 내려왔는데? 어? 뭐였지? 야, 보급 내려왔는데?
어?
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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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저거 어떻게 잡아 뛰어다니는 거야?
아, 숨었다.
아, 저 사람, 저 사람이 사람.
근데 사람이다, 사람이다. 내 그냥 잡는다?
야, 잡아, 잡아, 잡아.
<laughs>
잡아. 잘 잡아.
저 멀리 있다. 아, 두 명 봤어.
아씨, MG3 안 먹어. MG3야, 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나 살려줘.
아, 씨. 두 대 맞췄는데. 자기장이 우리 쪽으로 오면 개꿀이고 아니면 망하는 거다.
양손아, 살려줘. 어떻게 하지, 이거? 아, 개진 줄 알았네, 씨.
자, 진짜 우리 쪽 왔는데. 지키기만 하면 되는데.
야, 쟤 왜 이렇게 잘 쏴? 뒤엔 수류탄?
내 쪽.
어? 잣댐! 뒤에 있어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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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이쪽 돌았다. 우리 처음에 있던데.
아, 저, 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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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벽.
아, 쟤도 돌았다.
안 돼!
건너왔냐, 얘? 건너왔네?
야, 나인데 한 명.
삥.
야, 나인데 올라온다. 절벽 올라온다.
걔 봤어.
야, 나인데 올라와. 올라온다. 저 올라왔다. 반대편, 반대편. 나인데. 나인데 올 수 있어? 둘 중 한 명? 올 수 있어?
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, 나한테 와.
구나, 절로.
나한테 와, 빨리.
잠깐만.
아, 빨리 와. 아, 좆됐다. 왼쪽, 왼쪽. 나 살리지 마. 내가 바로 본대. 어, 그쪽, 그쪽, 그쪽. 왼쪽. 나 손 댈 수 있어? 손!
아이씨. 오지 말라.
아니야, 아니야. 쟤 되게 잘해.
아, 넘어가야 돼.
쟤 되게 잘해.
먹으러 왔었지.
없어, 나 아무것도 없어.
너 졸로 가야 돼, 집중해.
던질 거 아무것도 없냐?
응.
아깝다. 어, 그쪽이야, 그쪽. 어, 그쪽. 오른쪽, 어, 그쪽, 그쪽.
거기다.
어, 잘 쏴. 침착하게. 왼쪽, 왼쪽. 어, 거기. 온다. 쏴! 쏴!
아오.